네, 프로그래머를 위한 컴퓨터 구조 정기철입니다. 계속 말씀드리고요. 이 내용은 unibook.co에서 구입할 수 있는 온라인 교재이고요. 제 수업을 위한 미리 보기 영상이어서 개괄적인 내용만 영상에 담았습니다. 지금 2.2장 하고 있고요. 컴퓨터 내부의 데이터 표현, 그 중에 오늘은 2.5절 할 겁니다. 그래서 정수는 어떻게 표현되는지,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실수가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주로 배울 거예요. 정수의 표현에서는 이 내용만 미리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수 2와 실수 2.0은 완전히 다른 형태의 이진수로 저장이 됩니다. 2나 2.0은 우리는 같은 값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값이 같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다른 형태로 컴퓨터 내부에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실제로 이런 파이썬 코드가 있으면 우리가 변수에 어떤 값을 대입했죠. 그러면 3이라는 값이 메모리에 어딘가에 저장이 될 거라고요. 컴퓨터의 메인 메모리, 주기억 장치에. 근데 이 3이라는 숫자가 당연히 이진수로 저장이 되겠죠. 그 이진수로 저장이 되는데 어떤 형태로 저장이 될까? 이걸 지금부터 다루고 싶은 겁니다. 숫자를 표현하는, 컴퓨터에서 표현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부호 없는 정수, 부호 있는 정수. 아마도 C 언어를 배우신 분은 이런 표현에 익숙하실 텐데요. 부호 없는 정수는 unsigned integer. 사인이 없다는 말이죠. 사인이 부호니까. 부호 있는 정수는 signed integer입니다. 부호가 없으니까 음수를 표현 못한다는 말이라서 0 또는 양의 정수만 표현한다는 거고요. 부호가 있으니까 0, 양의 정수, 음의 정수 다 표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장 정수의 표현에서는 부호 없는 정수, unsigned integer와 부호 있는 정수 두 가지를 배울 겁니다. 물론 컴퓨터에서 대부분 부호 있는 정수를 쓰는 거죠. 부호 없는 정수를 쓰는 경우는 극히 특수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만약에 C 언어를 배우셨으면 여러 데이터 타입에서 배우셨을 거예요. 캐릭터 타입, integer 타입, float, double. 거기서 보통의 컴퓨터에서는 integer라는 타입은 4바이트로 숫자를 표현하고 실수를 표현하는 두 가지 중에 float는 4바이트, 더블은 8바이트여서 동일한 숫자를 표현하더라도 더블로 표현하면 더 큰 용량으로, 더 많은 비트로 표현하니까 더 큰 숫자를 더 정밀하게 표현 가능하다고 배웠을 겁니다. 왜 그런지를 다음 영상에서 배울 테고요. 오늘은 정수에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수는 부호 없는 정수와 부호 있는 정수 두 가지를 배웁니다. 부호 없는 정수부터 배우면 부호가 없으니까 그냥 만약 8비트로 표현한다 그러면 그 자체가 그냥 모든 숫자예요. 그래서 0이 8개면 0이고요. 1이 8개면 255입니다. 그래서 8비트로 이진수를 표현하면 0에서 255까지 표현 가능해요. 그래서 2의 8승개, 2의 8승이 256입니다. 256개의 숫자를 표현 가능하죠. 그런데 0에서 255, 0까지 표현해야 되니까 0부터 2의 8승 마이너스 1까지 표현 가능하죠. 그래서 0은 0이고 2의 8승 마이너스 1은 255입니다. 그래서 이걸 일반화해서 적어주면 n비트를 이용하는 경우는 0에서 2의 n승 마이너스 1까지 표현 가능합니다. 뭐 이런 걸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잠깐 생각하는 과정을 거치면 금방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죠? 부호 없는 정수입니다. 그래서 부호를 표현할 필요가 없으니까 모든 건 다 절대값만 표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간단한 표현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넘침 또는 오버플로우라는 이야기인데요. 어떤 두 수를 더했을 때 결과가 나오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8비트로 표현하면 255까지만 표현 가능해요. 근데 더한 결과가 255보다 커져 버렸죠. 그래서 이진수를 쭉 더하면 이진수의 덧셈도 10진수의 덧셈과 동일합니다. 가장 오른쪽 비트에서 더하기 0 더하기 1은 1, 1 더하기 1은 0이 되고요. 자리 올림, 캐리가 발생하겠죠. 이런 식으로 쭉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가장 상위 비트, 즉 MSB에서부터 올라가는 캐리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캐리가 발생해 버리면 우리는 8비트만 사용할 수 있는데 그 8비트를 넘친 9번째 비트가 생겨버렸죠. 우리는 이 비트는 쓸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8비트로만 값을 표현해야 되니까 실제로 29라는 숫자가 돼버렸네요. 그래서 이렇게 최상위 비트, 즉 MSB에서 캐리가 발생해버리면 그 결과는 틀린 결과가 됩니다. 이런 경우를 오버플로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8비트면 0에서 255까지 밖에 표현 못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넘쳐버리는 걸 오버플로우라고 합니다. over에서 플로우, 넘쳐 흘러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정수는 내가 표현 가능한 숫자는 언제나 정확한 값을 표현해요. 그렇지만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면 그 계산 결과는 틀린 결과가 됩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정수 표현을 했고요. 밑에 쭉 설명이 있습니다. 쭉 설명을 보시면 되는데요. 요것만 한 번 더 보죠. 그러면 정수 연산에서 오버플로우가 발생했다는 말은 계산 결과가 틀린 거죠. 오답인 거죠. 그런데 컴퓨터는 자신이 연산을 하면서 오버플로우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라는 게 궁금해집니다. 알 수 있습니다. 컴퓨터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논리회로를 배울 때 배우게 됩니다. 근데 오버플로우가 발생했다면 무조건 계산 결과는 틀린 거죠. 그렇지만 컴퓨터는 무시하고 계속 연산을 진행합니다. 왜 그런지도 교재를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오버플로우가 있으면 위로 넘쳐버리는 게 있으면 언더플로우라는 게 있을까? 네, 있습니다. 정수에는 없지만 실수에서는 언더플로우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실수 파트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까지는 부호 없는 정수였습니다. 부호가 없으니까 음수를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당연히 부호를 표현하지 않아도 되니까 심플한 방법이에요. 그렇지만 5 빼기 9하면 음수가 나타나는데 이런 수는 표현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부호 있는 정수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부호 있는 정수의 표현 방법도 크게 두 가지예요. 부호와 절대값, 영어로 표현하면 sign, 즉 부호와 절대값, magnitude representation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이 보수 표현이라는 게 있어요. complement, 뭐 보완하다 이런 뜻이죠. complement representation 있는데 실제로 컴퓨터에서는 이 방법을 씁니다. 부호와 절대값은 쓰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이 부호와 절대값 쓰죠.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이렇게 부호와 절대값을 따로 표현하는 방법이고요. 보수 표현은 이 상대되는 방법이니까 보수 표현은 부호라는 개념을 쓰지 않습니다. 신기하죠? 부호가 없이도 양수와 음수를 구별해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부호와 절대값은 우리가 익히 아는 방법이니까 부호와 절대값. 그런데 컴퓨터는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심볼을 쓸 수가 없죠. 그래서 MSB가 0이면 0 또는 양수, MSB가 1이면 음수 또는 0입니다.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 0, 0, 0, 0은 0이에요. 이건 플러스 0이죠. 근데 1, 0, 0, 0, 0은 얘도 0입니다. 마이너스 0이죠.
부호와 절대값으로 숫자를 표현하면 0이 두 가지가 생겨버립니다. 0이 두 가지가 생겨버리면 귀찮아져요, 컴퓨터는. 왜냐하면 어떤 연산 결과가 0인지를 판단하는, 예를 들면 if a가 0이면 이라는 표현을 체크하려면 양의 0과 음의 0 둘 다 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뭐 어차피 컴퓨터가 계산하는 거니까 뭐 우리는 상관없지만 컴퓨터는 그런 불편함이 있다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8비트로 숫자를 표현하면 부호 없는 정수는 0에서 255까지 표현 가능하지만 부호 절대값에는 음수까지 표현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27에서 플러스 127까지 표현 가능합니다. 뭐 이런 것도 일반식을 보시면 뭐 천천히 생각하시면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밑에 좀 더 설명이 있는데요. 그런데 부호와 절대값은 단점이 또 있어요. 아까처럼 0이 두 개다라는 단점도 있지만 플러스 5와 마이너스를 더할 때 인간은 0이야 라고 쉽게 알 수 있죠. 근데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을 어떻게 하죠? 부호가 다르면 절대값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고 여기서는 같으니까 0이 되고요. 부호가 같은 큰, 절대값이 큰 놈의 부호를 붙이게 됩니다. 여기서 플러스나 마이너스 두 개 다 붙여도 되죠. 근데 예를 들면 플러스 7과 마이너스 2를 더하려면 어떻게 되죠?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이니까 큰 절대값에서 작은 절대값을 빼고 큰 절대값에 부호를 붙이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설명을 했냐면 부호가 있으면 그 숫자를 더할 때 부호가 같은지 다른지를 체크하고 부호가 달라지면 뭔가 뺄셈을 해야 된다고요. 그게 이진수에서도 똑같습니다. 이게 부호와 절대값을 표현된 거라면 부호가 다르니까 뺄셈을 해야 돼요. 이진수에서의 뺄셈 설명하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리 내림, borrow를 다 설명을 해야 되는데 좀 설명이 복잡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부호와 절대값으로 숫자를 표현하면 덧셈기를 만들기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밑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덧셈기가 이렇게 복잡해진다는 말은 실제로 이런 연산을 하드웨어로 구현하면 덧셈이 느려진다는 말이고요. 덧셈이 느려지면 뺄셈도 느려집니다. 덧셈과 뺄셈은 굉장히 유관한 연산이니까. 그리고 덧셈의 반복으로 구현되는 곱셈도 느려지고요. 당연히 나눗셈도 느려집니다. 그래서 덧셈 연산기를 굉장히 빨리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부호와 절대값은 컴퓨터에서 쓰지 않습니다. 대신 보수 표현이라는 걸 쓴다고 했죠. 보수 표현 중에서도 우리는 이진수를 쓰니까 2의 보수라는 걸 씁니다. 그 내용을 오늘 강의의 마지막으로 드려볼게요. 자, 이진수니까 2의 보수, 2's complement라는 걸 씁니다. 물론 1의 보수라는 것도 있습니다. 교재에 잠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어서 우리는 2의 보수만 할 겁니다. 아, 2의 보수 설명하기 힘든데요. 야, 2의 보수 설명하기 힘듭니다. 근데 핵심 아이디어를 지금 전달해 드려야 되니까 보통 우리는 다른 교재에서 그렇게 2의 보수라고 하면 꼭 그렇게 듣습니다. 비트를 뒤집고 1을 더해주라. 뭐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뭐 그런 이야기를 들으신 분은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다른 방법의 설명을 들으시면 더 도움이 될 거고, 듣지 않으신 분은 뭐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8비트 나라라고 쳐보죠. 이 숫자는 플러스 10이에요. 그런데 어떤 플러스 10에다가 어떤 수를 더해서 0이 되는 수를 찾고 싶어요. 그러면 그 숫자는 마이너스 10이겠죠. 근데 이걸 다시 한번 뒤집어서 생각하면 두 수를 더한다는 거는 지금 얘가 플러스 10입니다. 1, 0, 0, 0, 0, 0, 0, 0, 0. 그러니까 8비트에서 한 비트 더 많아지어서 borrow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에서 0에서는 뺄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1, 0, 0, 0, 0, 0, 0에서 플러스 10을 빼면 어떤 수가 나오겠죠? 그 숫자를 우리는 마이너스 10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2의 보수란 말은 뭐냐 하면, 다시 말을 돌려서 말하면 두 수를 더해서 0이 되는 숫자를 서로 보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플러스 10이면 이 숫자는 마이너스 10인 겁니다. 지금 제 설명 이해되십니까? 설명 안 되시면 한 1분 정도 뒤로 가서 한번 다시 들어보시고요. 그런데 실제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1, 0, 0, 0, 0 이렇게 borrow를 내려서 뺄셈 아주 힘듭니다. 우리 십진수에서도 <laughs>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뺄셈을 잘 하시니까 그럴 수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1, 0, 0, 0, 0, 0, 0, 0, 0에서 어떤 수를 빼는 문제는 이 숫자보다 1 작은 숫자, 즉 1, 0, 0, 0, 0, 0, 0보다 1 작은 숫자가 1, 1, 1, 1, 1, 1, 1이죠. 에서 10을 빼고 뺀 그 결과에다가 그때 비로소 1을 더해주면 이 두 가지 연산은 똑같은 연산이죠. 그래서 1, 0, 0, 0, 0, 0, 0에서 10을 빼는 거는 1, 1, 1, 1, 1, 1에서 10을 빼고 그 뺀 결과에다가 나중에 1을 더해주면 똑같은 결과라고요. 왜 이렇게 설명을 하냐면요. 1111에서 어떤 수를 뺀다는 말은 원래 있는 숫자의 비트를 뒤집으면 돼요. 뒤집는다는 말은 0은 1로 바꾸고 1은 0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연산하기가 쉽습니다. 실제 하드웨어에서 해야 돼요. 그리고 1을 더하는 연산은 덧셈은 쉬우니까요. 그래서 나온 이 숫자가 바로 마이너스 10이라는 겁니다. 이 숫자가 플러스 10이니까요. 자, 지금 우리는 2의 보수 나라에서 서로 보수 관계인 숫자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2의 보수가 왜 좋은 숫자 표현인가가 중요한 겁니다. 밑에 설명을 읽어보시면 되고요. 2의 보수, 그러니까 보수 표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부호 없이 양수와 음수를 모두 표현 가능한 겁니다. 이 2의 보수 표현은 누가 제안했을까요? 우리 1장에서 배웠던 존 폰 노이만, 우리 컴퓨터 분야에서 둘째 가면 서러운 천재죠. 밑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2의 보수 표현, 뭐 1의 보수도 있긴 합니다만 하여튼 2의 보수 표현은 부호 없이 양수와 음수, 0을 다 표현할 수 있어요. 부호가 없으니까 어떤 연산할 때 부호를 체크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에요. 보수를 어떻게 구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묻습니다. 그러면 이 숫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떻게 알 수 있냐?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부호가 없으니까. 물론 이의 보수를 배우면 얘는 음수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숫자가 음수인지 양수인지는 사람만 궁금해요. 컴퓨터는 부호 없는 그냥 숫자예요. 이 <laughs> 내용이 이해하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 교재를 쭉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 섹션 가면 이의 보수의 특성들이 있습니다. 요 내용을 듣고 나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텐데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죠. 밑에 쭉 긴 설명이 있습니다만 요 표를 통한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길어지는데 8비트로 표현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1111에서 0000까지 있겠죠. 이렇게 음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음수예요. 음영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은 양수입니다.
그런데 양수 파트에 0이 들어있죠. 근데 마이너스 0이라는 건 없어요. 그 말은 똑같이 숫자를 반분해서 표현할 건데 음수는 128개까지 표현 가능하고요. 즉 마이너스 128까지. 양수는 127개만 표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0이 양수를 표현하는데 필요한 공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8비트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128에서 플러스 127까지만 표현 가능합니다. 예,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밑에 쭉 내려가시면 뭐 구구절절 설명이 있습니다. 근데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오버플로우 한번 생각해 보죠. 앞에 사실 제가 부호와 절대값에서도 이런 식의 그림을 포함해 둔 곳이 있어요. 설명 안 하고 넘어갔는데 우리 2의 보수를 한번 보죠. 4비트라고 생각하면 0000에서 이렇게 쭉 1111까지 표현이 가능하죠. 근데 이렇게 딱 반으로 나눠서 오른쪽이 플러스고요. 왼쪽이 마이너스입니다. 여기가 플러스고요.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플러스 7에서 1을 더하면, 즉 0, 1, 1, 1, 1에서 1을 더하면 1, 0, 0, 0이 되죠. 이게 뭐죠? 이게 오버플로우입니다. 4비트로 표현할 때는 플러스 7까지 표현밖에 못하는데 여기에 1을 더하면 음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시계 방향으로 가는 것은 덧셈이고요. 반시계 방향은 뺄셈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111에서 1을 더하면 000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다가 1을 더하면 0이 됩니다. 뭐 이건 당연하죠. 네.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게 이게 지금 미리 보는 용도의 영상이라서 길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제 강의에서도 다시 한번 반복을 해야 되는 거니까 혹시나 여기까지 이해해서 영상을 짧게 만들다 보니까 영상 이해가 다 안 되신 분은 제 영상 밑에 댓글로 질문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정수 표현까지 했고요. 여기까지가 이해되셔야지 다음 영상에서 실수 표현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실수 표현은 내용이 많습니다. 아마 실수 표현은 영상 두 개로 잘라서 해야 될지도 모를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정수 표현 다뤘습니다. 다음 시간에 실수 표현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